2015년 의정부 아파트 화재 혹시 기억하시나요? 5명이 목숨을 잃은 그 참사의 원인은 건물 외벽 단열재였습니다. 불이 붙자 순식간에 번진 이유는 스티로폼 때문이었죠. 더 큰 문제는 이런 위험한 자재가 아직도 전국 곳곳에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집 외벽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화재 위험이 높은 외장재 3가지와 안전한 자재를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드라이비트입니다. 스티로폼 단열재 위에 얇은 마감재를 바른 외장재인데요. 시공이 쉽고 저렴해서 2000년대 아파트와 빌라에 많이 사용됐습니다. 문제는 불에 매우 취약하다는 점이죠. 화재 시험 영상을 보면 불과 몇 초 만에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녹아내립니다. 이 연기에는 유독가스가 포함돼 있어 질식 위험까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샌드위치 패널입니다. 주로 창고나 공장에 쓰이는데 두 장의 철판 사이에 단열재를 끼운 구조입니다. 내부 단열재가 우레탄 폼인 경우 화재에 매우 취약합니다. 2008년 이천 냉동창고 화재로 40명이 사망한 것도 이 때문이었죠. 지금은 규제가 강화됐지만 오래된 건물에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반 비닐계 사이딩입니다. 주택이나 상가 외벽에 많이 쓰이는데 저렴한 제품은 내화 성능이 떨어집니다. 불에 타면서 급격히 변형되고 유독가스를 배출하는 제품들이 있죠. 사이딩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제품 선택을 잘못하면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외장재가 안전할까요? 건축법에서는 자재를 불연재료, 준불연재료, 난연재료로 구분합니다. 불연재료는 불에 타지 않는 자재입니다. 콘크리트, 벽돌, 철, 유리, 석재가 여기 해당되죠. 요즘 인기 있는 징크, 노출 콘크리트, 벽돌 마감이 안전성 면에서도 좋은 이유입니다. 준불연재료는 불에 어느 정도 견디는 자재입니다. 10분 이상 불에 견디고 유해한 가스나 불꽃을 적게 발생시켜야 준불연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난연재료는 준불연보다는 성능이 낮지만 일반 가연성 자재보다는 안전합니다. 5분 정도 불에 견디는 수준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4층 이상 건물 외벽은 법적으로 준불연 이상 자재를 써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단독주택이나 저층 건물은 규제가 느슨해서 가연성 자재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집에 쓰인 자재가 안전한지 어떻게 확인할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방화 성능 시험 성적서를 확인하는 겁니다. 성적서에는 시험 방법과 불연재료, 준불연재료 같은 등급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시공업체에 요청하면 받을 수 있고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이나 한국화재보험협회 같은 공인기관에서 발급한 것인지 확인하세요. 성적서를 주지 못하거나 등급 표시가 없다면 해당 자재 사용을 재고해야 합니다.
실제로 안전한 외장재를 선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계획 중이라면 징크나 칼라강판 같은 불연 금속 자재를 추천합니다. 평당 20만원에서 40만원으로 드라이비트보다 비싸지만 내구성도 좋고 화재 위험이 없습니다. 벽돌이나 석재 마감도 좋은 선택입니다. 시공비가 높지만 반영구적이고 안전합니다. 요즘은 경량 벽돌이나 인조석 같은 제품들도 나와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죠. 비용이 부담된다면 최소한 준불연 등급 이상의 사이딩이나 패널을 선택하세요. 일반 제품보다 10에서 20% 정도 비싸지만 화재 보험료 할인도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가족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외장재는 단순히 건물을 꾸미는 용도가 아닙니다. 화재 발생 시 생사를 가르는 결정적 요소입니다. 의정부 화재 이후에도 여전히 많은 건물이 가연성 외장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독주택이나 소규모 건물은 규제의 사각지대에 있어서 더 위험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이나 짓고 있는 집의 외장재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세요. 시공업체에 이 자재가 준불연 이상 등급인가요? 라고 물어보기만 해도 됩니다. 자재비를 아끼려다 나중에 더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안전한 자재 선택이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